자, 이번 차량은 뉴 SM5 플래티넘 RE 12년 11월 등록 13년형입니다. 16만 1900km 유사고 차량입니다. 일단 뭐 자세한 사항은 설명글에 엔카 링크를 공유해 두겠습니다. 혹시 뭐 SM 구매 생각이 있으신 분은 설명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엔카에서 뭐 사고 내용하고 모든 걸 확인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전반적인 차량 상태는 좋습니다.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. 대차로 들어왔는 차인데 뭐 가성비 좋습니다. 썬루프는 고장난 채로 매입이 돼서 제가 썬루프 전문 수리하는 업체에서 썬루프를 깔끔하게 수리를 했습니다. 연식도 키로수도 있고 뭐 하다 보니까 생활기스는 뭐 당연히 있습니다. 당연히 있고, 제가 뭐 보기 싫은 거는 손을 봐놨고, 차량 가격을 생각해서 쓸데없는 돈은 투자하지 않았습니다. 쓸데없는 돈 투자하면은 뭐 차값이 올라가겠죠. 뭐 전반적인 상태가 이 정도면은 이 가격에는 훌륭하니까 바로 실내 영상 촬영해 보겠습니다.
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엔카 링크를 설명글에 걸어뒀으니까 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엔카에서 100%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전반적인 차 상태는 양호합니다. 일단 뭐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셨고 뭐 흡연도 안 하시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차 냄새도 좋고 그렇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